네, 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포스코DX 주가가 여기 보시면 1월 14일 날 황금화살표 떠주면서 주가가 급등이 나와줬죠. 그리고 이날 상한가 가고 블루큐브가 떠줘서 일단 외인이나 기관이 매수권에 도달했다, 차익 실현권에 도달했다라는 시그널이 뜨고 나서 주가가 어때요? 주가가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현재 자리에서 사실 좀 불안할 수도 있어요. 45,600원에 가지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테니까 그분들 입장에서는 급락에 대한 두려움도 분명히 가지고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일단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물론 뭐 조정이 100% 안 나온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지금 자리에서는 그래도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 부분이 왜 그런지에 대해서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지금 뭐 처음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포스코DX는 신성 델타테크만큼이나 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는 종목 중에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포스코DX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이렇게 매달 일주일에 1회에서 2회 정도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영상을 찍고 있는 종목이고, 여기 말씀드린 10일 전이면은 실질적으로 제가 이때 영상을 찍으면서 주가가 올라갑니다 라고 말씀드린 다음날 주가가 이렇게 급등이 된 케이스예요. 그래서 포스코DX 영상을 검색해 보시면 나오니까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 지금 자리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얘가 이 블루큐브를 떴다라는 게 조금 여러분들은 주의를 하셔야 돼요. 이거는 뭐냐면 자, 여러 가지 서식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수식을 집어넣어서 주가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때 뜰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뜰 때마다 어떻게 됐어요? 뜰 때마다 주가가 떨어졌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도 우리가 현재 포지션을 유지해주고 있지만 조정의 가능성에 대해서도 일부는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다만 긍정적인 부분은 뭐냐면 여기 이후에 현재 자리에서 블루큐브가 뜨진 않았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여기에서 사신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적절한 가격에서 익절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지금 올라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만약에 얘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서 주가가 여기 3만원까지 떨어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아깝잖아요. 여기에서 차라리 정리를 하고 다시 이 지점이 와서 황금화살표가 뜨는 자리에서 뭘 하면 되겠어요? 매수라는 걸 하면은 훨씬 더 크게 이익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잡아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아직까지는 이 블루큐브가 뜨지 않았기 때문에 이 블루큐브가 오늘이나 내일 뭐 아니면 다음 주라도 뜨게 되면은 일단은 제가 매도 신호를 드릴 겁니다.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이렇게 황금화살표가 바닥에서 뜰 때 제가 다시 한번 매수 신호를 드릴 거예요. 여기까지 시청하시고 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가 어떠한 흐름으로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 좀 드릴게요.
자, 혹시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50%, 100% 상승해가지고 아, 내가 조금만 늦게 팔걸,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50%, 70% 떨어진 경험 한 번쯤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고자 고안한 방법이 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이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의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식을 일부 넣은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화살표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 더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시작, 즉 지지를 받는 데서 상승 추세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이러한 자리에서는 즉 저항, 추세가 끝났다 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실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매매한 자료를 한번 잠깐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본 영상은 6월 8일 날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네, 원익홀딩스 반도체 전고체 핵심 부각이라고 해서 목표가 여기까지 보셔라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지금 영상 제가 켜놨는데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때 가격이 5,910원이고요.
전고점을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돌파하려고 성질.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 거래량은 완전히 전멸을 했지만 여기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집중된 걸 보면 한 번 더 밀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 자, 그로부터 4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 10월 13일인데요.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6,440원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상한가 나오고 제가 말한 여기 20% 정도 올라간 다음에 지금 이제 피니시 라인이 거의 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슬슬 뭐예요? 아, 우리가 매도를 할 때가 됐구나 라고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슬슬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이때 가격이 21,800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희가 다음날 얘가 상승한 그대로 전부 다 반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 6,000원이었거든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24,000원이죠. 대략. 그러면 400%가 상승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넣었으면 400만 원이 된 거고요. 1,000만 원을 넣었으면 4천만 원이 됐습니다. 1억을 넣었으면 4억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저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합니다 라고 보내드리고요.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라고 보내드립니다. 즉, 이런 자리에서는 어때요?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라는 걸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 타점이 도달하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매수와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기존의 문자를 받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나는 다 물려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나는 어차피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에서 5만원, 10만원만 한번 부분 손절을 해보셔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이 나면 점진적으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감사의 표현은 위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자, 포스코DX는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지만 이 포스코 그룹에서 뉴런 뇌에 해당이 돼요. 실질적으로. 그리고 매출도 거의 따놓은 당상이에요. 실질적으로 지금 그 아틀라스, 현대 아틀라스하고 지금 누가 싸우고 있어요? 아틀라스 vs 노조가 싸우고 있죠. 우린 로봇과 같이 일할 수 없다. 시대를 역행하고 있는 사람들인데 아무리 이렇게 시위를 해봤자 국민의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한미일 자동차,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제너럴 모터스가 제일 유명하죠. 그 다음 포드사가 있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도요타 있어요, 여러분들. 한국 현대차하고 기아차 있죠. 근데 한국이 얼마나 불쌍한지 아세요, 여러분들? 시간당 차 효율이 꼴등이에요. 그런데 뭐가 1등인 줄 아세요? 급여는 1등이에요. 그러니까 생산력은 꼴찌면서 급여는 제일 1등인 곳이 한국이에요. 다른 분야는 어때요? 일본이나 미국에 비해서 저희 한국이 연봉이 적습니다. 대기업에 비해서. 그러니까 현대 입장에서는 빠르게 로봇을 만들려고 하죠. 그리고 그때 이재명 대통령한테 뭐라고 했어요? 1년만 유예기간 주십시오. 대통령님, 노란봉투법 얘기했는데 대통령이 묵살했죠? 어떻게 됐어요? 그 얘네들도 방법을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회사 망하면은 정부가 책임져 줍니까? 전혀 책임져 주지 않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현대 입장에서는 어때요? 급하게 로봇을 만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덕분에 테슬라 로봇하고 비교할 수가 없을 만큼 엄청난 실력을 보여줬잖아요. 중국 로봇들은 프로그램 짜갖고 춤이나 추고 있고, 예, 미국도 춤이나 추고 있고, 한국 로봇 어때요? 실제로 일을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미 이 로봇 사이에도 격차가 어마어마하게 벌어졌고, 포스코도 정부의 선의의 피해잖아요. 뭐 중대재해처벌법, 근로자 사망했다고 포스코 건설 완전히, 예, 일자리 못하게 만들어놔 버려가지고 난리 났죠. 왜 쉬쉬한지 아세요, 여러분들? 건설사 현장에 일하는 사람 7, 80%가 다 중국인이에요. 근데 이들이 난리를 친 거예요. 한국 정부. 니네 뭐하냐, 우리 일자리 뺏고. 그러면서 중대재해처벌법이 우야무야 그냥 지나간 거예요. 중국인들한테 피해가 가면서. 이재명 대통령이 면이 안 서는 거죠. 중국인들한테 피해를 줬기 때문에. 그래서 포스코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됐어요? 실질적으로 이러한 인명피해가 지속될 것 같으니까 빨리 뭘로 진화해? 스마트 팩토리로 진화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빠르게 건설업으로 테크 트리를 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오스크도 왜 도입이 됐어요, 여러분들? 문재인 정부 때 코로나 때 거리두기, 몇 시까지는 근무하지 못하게, 영업하지 못하게 하고, 밥도 1m 이상 식사할 수 있게 다 떼어놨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일자리 근무 회사 자체를, 영업장 자체를 일을 못하게 만들어 버리니까 인건비를 줄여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거기에 최저시급까지 올리니까 지금은 15시간 이상 근무를 하면 주휴수당을 줘야 돼요. 그러니까 알바를 지금 다 2시간, 3시간씩 쪼개서 해요. 그러니까 대학생들이 지금 알바를 2개, 3개를 떼요. 이거 쪼개서 하다 보니까 결국 피해 누구한테 간 거예요? 국민들한테 간 거란 말이에요. 탁상행정의 결과죠. 그러니까 포스코DX도 인명피해 이런 걸로 해서 회사 자체를 문을 닫아버릴 수도 있으니까 빨리 로봇 만들어서 우리도 고위험 직군에는 인간 쓰지 말고 로봇 쓰자, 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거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가는 거고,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로봇주는 계속 간다. 스마트 팩토리 이제 미친 듯이 간다 라고 설명드리는 이유가 그 이유예요. 그래서 포스코DX도 지금 자리에서 올라갈 가능성이 아주 높죠. 바닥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지난번에 촬영했을 때까지만 해도 평단이 24,000원이었어요. 근데 지금 몇 달 사이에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100% 이상 올라갔잖아요. 전고점이 여기까지는 돌파된다고 그랬죠. 횡보가 나오면 어떻게 됐어요? 여기에서 횡보 나오고 전고점 돌파됐잖아요, 지금 이 자리. 그러면 기준봉이 누가 돼요? 기존엔 여기에서 뭐가 됐어요? 이제 얘가 되는 거예요, 기준봉이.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목표가는 어디까지? 여기 보면 6만 원까지도 충분히 우리가 한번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뭐가 중요해요, 여러분들? 현재 시점에서 중요한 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사는 것보다 파는 게 중요하다. 어디서 파는가가 핵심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불안해갖고 여기에서 익절하신 분들 많죠. 여기에서 30%, 60%, 100% 가면 어떡하실 거예요? 아이고 배야 하실 겁니까? 들어갈 타이밍 놓쳤네, 너무 빨리 팔았네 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식을 넣어서 바닥에서는 황금화살표, 고점에서는 블루큐브가 뜰 수 있게끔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시는데 어려우신 분들 있죠? 여기 3969-8354로 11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러한 자리에서는 매수합니다 문자 넣어드리고요. 이러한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문자 넣어드립니다. 이 매수 매도 문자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 마시고요. 개인 보유 종목 분석 필요하신 분들은 둘둘 남겨주세요. 그리고 기타 궁금한 거 여기 010-3969-8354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영상에 대해서 감사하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저번 뭐 만들어주시면 돼요? 10만 BJ 만들어주시면 돼요. 10만 BJ, 10만 구독자, 실버 버튼 한번 저도 좀 받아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